In experiment, 어떤 하나의 실험에서 in Germany, 독일에서 한 실험을 했나 보네요. Part of a fleet of taxi cabs. 택시라고도 하고 cab도 자체가 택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두 개 같이 원래는 taxi cab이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택시 또는 cab이라고 합니다. A fleet of, 한 전체의, 그러니까 한 회사에서 많은 택시들을 전체를 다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a fleet of taxi cabs 하면은 한 회사의 전체 택시들을 말하는 거예요. 의 part, 일부가요. In Munich, 독일의 도시 중에 뮌헨 알죠? 뮌헨이 in Munich라고 해요. 영어로. Was equipped, 장착되었어요. With 뭐로, 어떤 기기로 장착되었어요? Anti-lock brake systems, 에이비에스라고 하는데 anti-lock brake system. 우리 브레이크를 이제 자동차를 우리가 몰지는 않지만은 갑자기 팍 누르면은 뭐든지 뭐 자전거든 뭐든 브레이크를 갑자기 잡으면 어떻게 돼요? 몸이 앞으로 팍 쏠리든지 아니면 빗길에서 비가 고여 물이 고여 있는 곳에서 갑자기 급 제동을 하면은 차가 빙글빙글 돈다든지 어떤 더 안 좋은 상황이 좀 일어날 때가 있죠. 갑자기 뭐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한번 그래봤는데 빗길에서 갑자기 딱 눌러가지고 완전히 넘어지게 되는 그런 급제동 장치를 안티하는 거예요. 막는 거예요. 이거 기계적인 장치라서 조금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브레이크를 안 보이게 브레이크 자체가 딱 뭔가를 브레이크를 갑자기 강하게 누르면은 이게 하나하나하나하나 그러니까 한 번에 누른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아주 자잘하게 딱딱딱딱딱딱딱딱 누른 것처럼 돼가지고 이게 부드럽게 제동이 딱 걸리는 거예요. 같은 속도로 멈추긴 하지만 그러한 시스템을 이 에이비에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anti-lock 제동 장치라고 해요. 이것을 설치 지금 장착이 됐어요. 그래서 몇 개의 파, 여기서 part 일부에만, 일부는 안 하고 일부에는 그렇게 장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 technological innovation, technological 기술적인이죠. innovation 혁신 또는 뭐 혁신 개혁품. 그래서 물건을 봐야겠죠. 이 에이비에스를 말하는 거죠. 이 기술적인 혁신품은요. That 어, 주어로 보면 안 되고요. 이게 지금 이 에이비에스라는 anti-lock 제동장치를 다시 말한 거예요. 그냥 기술적인 혁신품 이것은 내 관계대명사 어떤 거요? 아주 vastly 광대하게 크게 improves 개선시킨 향상시켰죠. braking 멈추는 것을 향상시킨 그 기술 혁신품인 이 에이비에스가 장착되었습니다. 라고 한 문장이 된 거예요.
The rest, 나머지예요. The fleet. 아까 첫 번째 줄에서 a fleet of라는 게 회사의 전체의 택시들이었죠. 그 전체 택시들의 the rest, 나머지는요. Was left unequipped. 장착이 되지 않은 채 남겨졌어요. 그리고 the two groups, 그 두 그룹은요. Were placed, 두어졌어요. Under, 뭐 하에? Observation, 관찰 하에 두어졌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죠? 관찰받았어요. Careful 하고요. 굉장히 주의 깊고요. 그리고 secret, 아주 비밀스러운 그러한 관찰을 받았어요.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실험을 한 거네요. You'd expect, 당신은 기대할 겁니다. 기대를 할 겁니다. A to B 할 거라고. A가 to B 해줄 거라고 기대를 할 겁니다. The better brakes, 더 나은 brakes. 그러니까 급정거가 아니라 천천히 급정거를 방, 막, 막아주는, 그리고 천천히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그 에이비에스라는 그 브레이크가 뭐 할 거라고? Make for, 뭐뭐에 도움이 되다, 뭐에 기여를 하다란 말이에요. Safer driving, 더 안전한 운전을, 운전에 기여를 할 거라고, 도움이 될 거라고 당신은 expect, 기대할지도, 기대할 겁니다. But, however, 그러나 that is exactly the opposite. Exactly, 완전히 정확하게가 아니라 여기서 완전히 totally 느낌이 좀 많이 있을 때 있어요. 완전히 반대였어요. What happened, 발생한 것. 일단 발생한 일과는 정반대였어요. 뭐가? 결과가. Giving some drivers 에이비에스. 몇몇 운전사들에게 에이비에스를 준 것은요. Make difference라는 건 차이를 만들다. 어떨 때는 굉장히 그래서 중요하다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차이를 만들다요. Made no difference. 어떤 차이도 만들지 않았어요. 아무 차이가 없었어요. At all, 전혀. In their accident rate, 그들의 사고율에서 봤을 때. In fact, 사실요. 그것은요. Turned, 바꿨어요. 변하게 했어요. Them, 그들을 into 뭐로? Them, 그 운전사들을요. Markedly, 눈에 띄게 inferior drivers, 아주 열등한, 우수한이 아니라 superior이 아니라 inferior, 열등한 driver, 운전사로 바꿔놨어요. They drove faster. 그들은요, 더 빠르게 운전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들은 made turns, 턴을 했어요. 회전을 했어요. 근데 sharper, 더 날카롭게 급회전을 했어요. They braked harder, 더 힘차게, 더 거세게 브레이크를 밟았고요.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그 에이비에스 시스템은요, were not used, 사용되지 않았어요. To reduce accident, 사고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사용된 게 아니고요.
Instead, 대신에 the drivers, 그 운전자들은 used, 사용했어요. The additional element of safety, 안전 요소를 additional, 추가적인 안전 요소를요. To 뭐 하기 위해서? Enable A to B, A를 B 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그들 스스로 them, 그들을 뭐하게? Drive faster, more recklessly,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무모하게, 무분별하게 운전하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그냥 자신에게 능력을 준 거야 그냥. Without increasing their risk, 그들의 위험에 대한 증가 없이. Of 뭐에 대한 위험이에요? Get into an accident, 사고에 처하게 되다, 사고를 당하게 되다. Get into an accident, 사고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위험을 증가시키는 거 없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그걸 장착을 하나, 에이비에스를 장착을 하나, 안 하나. 안 하면 조금 더 조심했고, 하니까는 조심을 하나도 않고 운전을 했고, 거의 비슷한 결과를 나타나게 되었다는 말이죠. 사고율로 봤을 때는요.